2번부터 어렵다, 저는. 진짜 모르겠어. 근데 밸런스는 좋아.
난 1번이 향이 너무 좋은데? 색깔에 비해서 맛이 괜찮아.
너무 맛있어요.
3번은 무게감이 확실히 있어.
3번 밸런스 굉장히 좋죠.
4번 나 뭔지 도통 모르겠어.
5번을 모르겠어요, 저는.
5번도 마찬가지고.
네.
5번은 내가 잘 안 마시는 맛이야.
좀 특이하죠.
이거 5번은.
저 5번에서 지금 완전히
자, 정답을 1번 버틀 뭐예요? 내가 많이 마셔봤거든. 굉장히 많이 마셔봤는데.
저는 맛있었거든요. 야, 그렇게 마시고 이걸 모르냐? 오늘은 이 세팅부터가 뭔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저희가 세기의 대결 블라인드 테스트를 <laughs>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동건 씨가 그동안에 이제 싱글몰트 위스키를 여러 가지를 이제 경험을 해봤잖아요.
네, 취향.
내 취향, 내 주관을 갖고 많이 좋아하는 어떤 그 몰트 위스키가 이제 그림이 조금 그려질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5가지 종류를 준비를 해놨는데 다 증류소가 달라요.
네.
12년만 가지고 5개를 세팅을 했는데 선우 씨한테 임의적으로 맡겼어요. 그냥
눈앞에 이 따라진 위스키 색깔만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얘 3번 하나 빼놓고는 비슷하고 얘가 좀 1번이 좀 가벼운 거 정도?
비슷비슷해요. 네. 네. 눈으로는 구분이 힘들고요. 마셔보고 맞춘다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선입견 없이 정말 블라인드로 마셔봤을 때 내 입에 가장 맞는 위스키가 뭐냐, 그걸 찾는 뭐 그런 이 테스트입니다, 일종의. 네. 눈앞에 번호와 술만 딱 있는 이 그림 자체가 되게 흥미롭고.
저도 이런 블라인드 테스트는 처음이에요.
시작해볼까요?
예.
네, 1번부터.
네.
1번은 일단 색깔이 가장 밝습니다. 가장 진한 3번하고 비교했을 때는 진짜 뭐 거의 물탄 것처럼 굉장히 색깔이 밝은 편이고, 제가 마셔본 것 중에 밝은 색깔은 뭐 글렌피딕, 모렌지 그쪽 계열들이 조금 화사하고 이런 캐릭터를 갖고 있으면서 좀 이 색깔은 좀 밝았던 그런 기억인데요. 향도 확실히 꽃향기, 기분 좋은 과일의 당도, 꽃향기 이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맛있네요.
2번은 1번보다 향이 확실히 좀 무겁네요. 무겁지 않은 쉐리 계열?
왜 탄산수 준비해달라고 하셨는지 알겠네요, 대표님. 좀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 있네요, 입이.
중간중간 입가심을 해야지 싹 정리가 되거든요.
빠르신데 저는 이제 2번 갑니다. 2번 굉장히 중간 정도의 색깔이고요. 와, 1번하고 2번하고는 정말 얘는, 네, 얘는 완전히 나무, sherry oak가 완전히 그냥 압도하는.
대척점에 있는 딱 그런 느낌이죠. 어우.
3번도 쉐리 계열인데 3번이 좀 더 무겁네.
낯설다. 2번은 이렇게 무겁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맥켈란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얘 과일 계열인데 얘도.
2번부터 어렵다, 저는.
난 5번이 제일 어려운데? 머릿속에서 이게 뭐다라는 그 추측을 하지 말고 마셔야 돼.
아, 하긴 우리 취향 테스트죠? 맞아, 뭔지를 맞추려고 지금 너무 혈안이 돼 있다. <laughs> 그럼 여기다 평가를 해야겠다.
난 1번이 향이 너무 좋은데? 되게 싱그러운 과일 향이야.
가장 색깔이 진한 3번, 거의 뭐 꼬냑 수준의.
색깔에
네, 뭐가 없네요, 캐릭터가.
비해서 맛이 괜찮아.
너무 맛있어요.
향도 좋고 맛도 좋아. 1번이. 12년이라서 이게 조금 피니시가 짧은 아쉬움이 있는데
New bottle하고 오픈됐던 보틀하고 섞여 있나요? 다 오픈됐던 보틀이에요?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는데? <laughs>
<laughs> 한번 까불어 봤습니다. <laughs> 오, 진짜 모르겠어. 근데 밸런스는 좋아.
얘는 쉐리인데 바닐라 맛이 살짝 있네. 3번은 무게감이 확실히 있어.
3번 밸런스 굉장히 좋죠.
나는 12년으로서는 조금 too much인 것 같아. 3번이.
놀랬어요, 저도. 향에 비해서 너무 입안에서의 밸런스가 좋아서.
알코올도 조금 더 얘가 더 있어 지금. 한 얘는 46% 정도? 현재까지는 나는 1번이 난 내 입맛엔 제일 잘 맞는데, 딱 하나 아쉬운 게 아무래도 이제 12년급이다 보니까 피니시들이 좀 짧으니까 좀 그거 하나 좀 아쉽네요. 여운이 좀 더 길게 남아주면은 그 몰트 위스키가 갖고 있는 그 매력을 더 충분히 즐길 수 있을 텐데.
일본 위스키 같지? 일본 위스키는 없죠. 네. 5번에서 왜 일본 위스키 뉘앙스가?
5번은 내가 잘 안 마시는 맛이야.
좀 특이하죠.
이게 5번은
저 5번에서 지금 완전히 걸렸어요. 개성이 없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5번이 좀 저는 좀 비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색깔보다는 좀 싱거운 느낌?
제 느낌은 그래요. 1번은 아, 이건 남녀노소 어떤 사람도 싫어하지 않을 위스키라는 느낌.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고, 하지만 저는 저 개인의 취향으로 조금만 더 이제 좀 가보자면 3번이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취향에 맞았고 제가 좋아하는 이런 향기나 뭐 이런 캐릭터를 많이 갖고 있고 진한 쉐리 오크 이런 것들이 확실히 저를 좀 감동시켰고, 제일 맛있는 게 뭐냐 하면 전 1번을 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맛있다.
근데 저는 3번, 네, 이렇게 저는
본인 취향. 나는 오늘 순서는 1, 2, 3, 5, 4.
1, 2, 3, 5, 4. 와, 저랑은 완전 다르다.
같이 술 드시면 안 되겠네.
이거 그러면 한번 맞춰봐 주세요, 대표님.
이거는 글렌리벳 같은 느낌이 드는데 2번이
1번. 저는 1번 글렌 모렌지 같아요.
1번이? 2번이 나는 발베니 더블우드 정도? 그리고 3번이 아벨라워 12 정도 되는 약간 도수가 있어요. 3번이. 내 느끼기에는.
3번 전 달모어 같았는데.
3번이.
4번 글렌리벳 같고.
4번 나 뭔지 도통 모르겠어.
4번 글렌리벳 같고. 5번을 모르겠어요, 저는.
5번도 마찬가지고.
예, 5번 진짜 모르겠어요.
자, 정답을 아니 보틀 꺼내라 봐요.
네, 1번 보틀.
1번 보틀이 뭐예요?
와, 글렌리벳이야. 야, 글렌리벳 그렇게 마시고 이걸 모르냐? 어? 그렇게 마시고?
과일향이 확실히.
야, 참.
2번이 뭐야? 라산타?
글렌모렌지. 아, 이러면 이거 완전 나가린데, 나. <laughs>
3번이 달모어야?
오, 3번 달모 맞췄어요. 맞췄어. 대박. 3번 1등. 아, 4번이 발베니야. 아, 내가 여기서 헷갈렸구나.
여기서 나야지, 이렇게 나야지. 또 5번이 아벨라워?
5번이 아벨라. 와, 그거 대표님 비슷하게 다 맞추셨네.
야, 나 대박이다. 아벨라워가 여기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 못했고, 근데 난 발베니가 제일 맛없다고 내가 tasting 나올 거라고는 나 생각을 못했어.
저도요. 저는 4번이 너무 익숙한 맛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익숙한 맛이 글렌리벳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지금 맡아보면은 글렌리벳 12년 향 너무 너무 좋아 난.
보편적으로 이 중에서 하나를 추천해 준다라면 저도 1번이었어요.
보면 2번에 내 무겁지 않은 쉐리라고 해놨잖아. 그리고 3번이 좀 무거운 쉐리인데,
달모.
자, 이쯤에서 선웅 씨의 출제 의도를 한번 들어볼까요?
최대한 좀 캐릭터가 비슷한 거 위주로 구성을 했고요.
아, 헷갈리게. <laughs>
근데 글렌리벳 12하고 달모어 12는 캐릭터가 대척점에 있는데?
아, 정확하게는 이제 좀 글렌리벳은 이제 약간 좀 fruity한 거 하나 넣었고요. 나머지 두 개는 쉐리 계열, 나머지 두 개는 똑같이 double cask 사용한 계열로.
저는 이해가 가요. 제가 글렌리벳과 발베이니를 혼동한 게 저는 이해가 돼요. 저 스스로. 익숙한 것과 제가 좋아하는 것에 이 혼동이 왔던 것 같아요. 아, 이거 내가 익숙한 맛이야. 근데 사실은 내가 좋아하는 맛이었던 거죠. 제가 발베니를 워낙 좋아하니까. 제 취향의 위스키를 맞췄다는 게 저는 굉장히 뿌듯하고요. 제가 진짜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선우 씨가 뭔가 미스를 한 게 뭐가 하나 미스를 했냐면은, 우리가 오픈된 거를 다 준비를 해줬잖아.
음?
그러면은 오픈된 거를 준비를 할 때는 거의 동일 라인에 있는 걸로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얘는 라산타만 조금 거의 밑에 쪽이란 말이야.
음,
그럼 얘가 충분히 더 열렸겠지.
음.
그럼 요건 출제자가 좀 미스를 한.
최하점을 저는 2번을 꼽은 게 오랫동안 열어둔 병들이 되게 많이 오픈되고 열려서 좋을 수도 있는가 하면 좀 날아가서 싱거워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그렇게 느꼈거든요. 예, 그래서 얘가 너무 많이 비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저는 최하점을 준 건데 저런 차이가 있었네요. 네.
나 같은 경우는 얘가 딱 지금 너무 맛있게 열려있는 상태인 거야, 이게.
그러시구나.
밸런스도 괜찮고.
그래서 2등을 했군요.
만일에 얘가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면은 글렌모렌지 그 라산타 같은 경우 요거보다는 조금 더 스파이시한 맛이 있어야 되거든.
음,
근데 그 스파이시함이 되게 동글동글하게 지금 약간 바뀐 상태라 가지고 다음번에 우리가 뭐 15나 18 정도 할 일이 있으면은 거의 동일한 레벨에서 그 맞춰서 문제 제출해 줘 봐봐.
음, 음. 아, 오늘도 충분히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유, 발베니 12년이 난 꼴등을 했다는 게 나 너무, 내가 발베니도 많이 마셔봤거든.
그러네요.
굉장히 많이 마셔봤는데,
저는 맛있었거든요, 발베니.
발베니가 요즘 발베니 12년이 맛없게 나오나?
이렇게 잘.
내가 그 항상 위스키 마지막에 남은 한 두 잔 정도가 제일 맛있다 그랬잖아요.
음,
딱 그 상태인 거야, 저거는.
맞아요. 보니까 그러네요.
몰트위스키 마실 때 또 우리가 또 제일 현혹이 많이 되는 게 색깔에 <laughs> 현혹도 많이 되거든. 사람들이 좀 진한 색깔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뭐 캐러멜 색소라든지 이런 걸 또 첨가를 해요.
음, 네.
일반적으로 이제 증류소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톤 같은 경우는 첨가 안 한 되게 클린한 상태라는 거지.
음,
글렌리벳만 얘만 색깔이 너무 옅었잖아.
옅었죠.
그리고 딱 근데 향이 너무 좋은 거야.
맞아요. 그리고 가성비도 좋은 편이잖아요, 글렌리벳이.
가성비 좋지.
저는 강추입니다, 진짜. 글렌리벳 12년. 12년 너무 맛있네요. 그리고 제 취향은 역시 <clears throat> 쉐리오크의 강자 달모어였습니다.
보통 이제 위린이라고 그러죠. 위스키 처음에 접하면은 혀에서 딱 달라붙는 맛은 sherry cask가 일단 달라붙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게 sherry cask 중에 뭐 글렌 알라키라든지 글렌 드로낙이라든지 요런 증류소들 가지고서 이제 많이들 좋아하거든요.
음. 드로나. 네.
근데 조금 많이 마시다 보면은 sherry가 too much 하다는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버번 배럴, 이제 버번 cask나 이쪽으로 가게 되는 거지. 조금 섬세하게.
음. 너무 <laughs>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다 마셨는데.
내 생각에서 준비가 안 됐던 게 뭐냐면 나는 글렌파클라스 12년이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 글렌파클라스 12년 한번 줘볼래요?
예, 이 술 저는 좀 생소하거든요. 네.
이동.
건배 이동됐어. 이동.
아니 요거 마시고 취했는데?
이동 건배.
<laughs>
특이하다.
얘는 조금 묵은 맛이 나죠, 향이.
네. 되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묵은 향.
묵은 향이 쫙. 글렌파클라스도 되게 잘 만드는 증류소예요. 특히 난 글렌파클라스 중에서는 우리나라에 수입은 안 되고 있는데 얘네가 매년 만드는 그 크리스마스 에디션이 있어요. 일본 가서 구할 수 있으면 보이면은 사다가 한번 tasting 해보세요.
네.
국내는 아직 유통된 걸 못 봤구나. 일본에서만 마셔봤는데 상당히 좋아요.
아, 그래요? 오늘 이 블라인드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굉장히 개성이 강하네요. 개성이 강하고 밸런스가 좋아서 이거 12년 같지 않은데? 이런 느낌이 저는 딱 드네요.
조금 볼륨도 있죠.
네.
싱글몰트 위스키들이 뭐 다 퀄리티 좋은 거잖아 이게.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발베니 더블우드가 이렇게 얘네들한테 밀리네. 깜놀이다. 발베니 이전 보틀하고 좀 다르게 이 시리즈로 가고 나서부터는 맛이 좀 별로야. 기존의 발베니 색깔들이 아닌 좀 나는 좀 실패작이라고 보거든요.
네.
뭔가 개성이 없어. 발베니 고유 색깔도 없고. 그래서 요 시리즈들은 전부 다 데이비드 스튜어트 옹의 그 손 터치가 안 간 느낌이야.
그렇군요.
다음 그 마스터 blender가 자기가 추구하는 스타일을 만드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발베니 좋아하던 애호가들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이거는.
네.
오늘 마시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그러게요.
어제 술 안 마셨어요?
많이 마셨는데. 약간 술이 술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좀 다른데? 평상시보다 빠른데?
해장술.
그 싱글몰트 위스키 접하는 위린이들, 쉐리 와인 숙성한 cask에다 숙성했던 그 위스키들 12년급이나 이런 걸 먼저 이제 tasting 하시고, 그러다 보면 이제 조금 이제 기준이 생기실 거예요.
네. 네.
그러고 나면 이제 결국은 이제 버번 cask 쪽으로, 버번 배럴로 가면은 와인도 그렇듯이 뭐 신대륙이나 뭐 이런 진한 맛 좋아하다가 보르도로 갔다가 나중에 이제 부르고는 피노로 가는 것처럼 이 step by step 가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렇군요.
동건 씨도 이제 나중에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몰트위스키 마시겠지만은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대충 나 그림은 그려져.
네.
결국 동건 씨도 이쪽으로 오게 될 거야.
저 가고 있어요.
이쪽 아니면은 아일라 딱 two track으로 그 중간에 낀 게 딱 sherry cask거든.
네.
쉐리 한잔 할까?
그럴까요?
아, 쉐리란다. 아일라, 아일라.
아일라?
아일라.
아, 쉐리 아니고요?
<laughs> 아일라.
어우, 야, 와, 확 찌르네.
근데 얘는 피트향보다는 그래도 약간 오키한 느낌이 있어.
오키하다. 이건 오크다. 이건 오크야. 이건 스모크함이야.
역시
와, 피니쉬에 이
피트가 있어, 피니시에?
스모크가 있어요.
보모 같은 경우는 지금 마셔보면은 약간 동글동글한 당도도 있고 그 사이에 되게 시트러스한 향이 있어.
진짜 맛있다. 네, 달아요.
얘는 시트러스가 있어가지고 조금 마시기가 편할 거예요.
이거는 저는 구입하겠습니다.
고기 같은 거랑 매칭하기도 좋아요.
동묘 쪽에 있는 고바오라고 소고기 노포예요.
고바우는 나도 안 가볼 텐데.
고기 정말 좋더라고요. 아, 그 집에 이거 한 병 가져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갑자기.
거기도 배기 잘 안 되죠.
안 되죠. 의자 엄청 불편하고.
그런 데서 아일라 위스키 먹기가 좋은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스모키한 데다가 숯불 향이 같이 어우러지면은 딱 밸런스 좋아. 아, 오늘 너무 재밌다. 나 지금도 충격인데 더브루드가 어떻게 꼴등을 하지 나한테? 야, 어떻게 싹 비웠지 다?
아니, 아무리 마셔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laughs> 계속 마셔야지. 저희 이제 위린이는 약간 넘어선 것 같아요.
위린이 단계 넘어서기 시작하는 것 같아.
네.
일단 기본적으로 동건 씨가 taste가 좋으니까 배우는 속도라고 그래야 되나? 이것도 되게 빠른 편이에요.
네.
왜냐면
그리고 많이 마십니다, 저. 거의 매일 마시니까. <laughs> 많이 마셔요.